안녕하세요 성경읽기 224일 차입니다 3무엘상 2장에서 시작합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가로돼 내 마음이 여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내 뿌리 여와를 인하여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을 인하여 기뻐함이니이다 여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시임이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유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줄이던 자들은 다시 줄이지 않도다 전에 잉태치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핍한 자를 걸음더미에서 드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위를 차지하게 하시는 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으로 허감 중에서 잠잠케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베푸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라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습관은 이러하니 곧 아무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원이 손에 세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남비에나 소태나 큰 소태나 가마에 찔러 넣어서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취하되 실로에서 무릇. 그곳에 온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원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 드릴 고기를 내라 그간에게 삶은 고기를 원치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취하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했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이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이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그 어미가 매년제를 드리러 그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일가나와그 아내에게 축복하여 가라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과에 얻어들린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그 집으로 돌아가며 여호와께서 한 날을 권고하사, 그로 잉타하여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 와 앞에서 자라니라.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해망문에서 수종되는 여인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향을 이 모든 백성에게 듣노라. 내 아들아, 그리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각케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판결하시러니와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아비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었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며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돕 받더라. 하나님이 살아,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집화 중에서 내가 그들을 택하여 나의 제사장을 삼아 그로 내 탄에 올라 분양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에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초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나의 처소에서 명한 나의 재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에 드리는 가장 좋은 곳으로 스스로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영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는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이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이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보라 내가 내 팔과 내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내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베푸는 중에 너는 내초세의 환란을 볼 것이요 내 집에 영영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단에서 내가 끊어 버리지 아니할 너의 사람이 내 눈을 쇠잔케하고내 마음을 슬프게 할것이요내 집에 생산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내두 아들 흠리와 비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의 당할 그 일이 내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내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와서은한 조각과 떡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가로되 청하노니. 내게 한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나다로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로마서 2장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물론 누구든지 내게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정죄를 정, 어, 내가 너를 정죄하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판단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내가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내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 날에 이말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아니하고 불의를 쫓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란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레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첫째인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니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오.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에. 이를 행할 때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송사하며 혹은 변명하며 그 마음에 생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내 복음의 이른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유대인이라 칭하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좋게 여기며 내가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규모를 가진 자로서 소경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두움에 있는 자의 빛이요 어리석은 자의 훈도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조적질하지 말라 반포하는 내가 도적질하느냐 가늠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가늠하느냐 우상을 가증 여기는 내가 신사 물건을 도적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로 인하여 이방인 중에 모독을 받는도다. 내가 율법을 행한즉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한즉 내 할례가 무할례가 되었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제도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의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판단치 아니하겠느냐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의 할짓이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예레미야 41장입니다. 7월에 왕의 종친 엘리 사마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왕의 장관, 이스마엘이 열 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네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한 열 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 왕의 그땅 총독으로 세운 바 사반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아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리와 함께한 모든 유다인과 거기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그가 그다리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때에 사람 80명이 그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을 상하고 손에 소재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루와 사마리아에서부터 와서 여호와의 집으로 나가려 한지라. 느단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 울며 행하다가 그들을 만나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에게로 가자하여 그들이 성 중앙에 이를 때에 느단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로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에 던지니라. 그 중에 열 사람은 이스마엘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였으므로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 형제와 함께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마엘이 그들에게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 왕이 이스라엘 왕 바사를 두려워하여 팠던 것이라. 느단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 죽인 시체로 거기 채우고 미스바에 남아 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 시위대장 느부사라다니 아이감의 아들 그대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을 사로잡되 곧 느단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하여 떠나니라. 가아의 아들 요한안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대 장관이 느단의 아들 이스마엘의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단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남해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리아의 아들 요한안과 그와 함께한 모든 군대 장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마엘에게 포로 되었던 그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리아의 아들 요한안에게로 돌아가니 느단의 아들 이스마엘이 여덟 사람과 함께 요한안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가리아의 아들 요한안과 그와 함께하는 모든 군대 장관이 느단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이감을 아이감의 아들 그다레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인과 유아와 환관을 기부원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애굽으로 가려하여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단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의 그땅 총독으로 세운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를 죽었으므로 그들이 갈대아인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0편 15편입니다. 여호와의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걸자 누구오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치 아니하며 그 이웃을 회방치 아니하며 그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별리로 대금치 니냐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치 아니하는 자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이다. 아멘 10편 16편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보호하소서 내가 죽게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래되 주는 나의 주시오니 주밖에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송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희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될 것이라 나는 저희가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않냐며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이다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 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유동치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영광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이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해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리니 <laughs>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지혜가 우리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알고 그 주권을 감사하며 주권 가운데 기뻐하며 그 주권으로 일하여 마음의 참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모른 척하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의 그 주권으로 인하여 참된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삶, 그 삶이 저와 여러분이 삶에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